다 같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아멘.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요한복음 우리 3장 16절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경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한 절을 끄집어내라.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은 좀 어폐가 있지만 가장 핵심이 되는 말씀을 끄집어내라. 그러면 누구나 주저할 것 없이 요한복음 3장 16절을 그렇게 선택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성경 전체를 대표하는 말씀입니다. 성경 전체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그렇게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그 이유는, 보내주신 이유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예외 없이 누구든지 그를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세상에 보내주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시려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시려고. 왜 세상은 구원을 받아야 하느냐? 우리가 이 사실을 잘 알아야 돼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다른 말로 예수님을 안 믿으면 멸망하는 거죠. 왜 예수님을 믿어야 멸망하지 않는 거냐? 왜 예수님을 안 믿으면 멸망하는 거냐? 우리가 이 이유를 잘 알아야 돼요. 왜 예수를 안 믿으면 멸망하는 것인지, 왜 세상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야 되는 것인지 이거를 정확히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왜 우리가 멸망을 당하느냐? 그 이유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아멘. 성경은 말하기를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이 세상에는 의인이 한 사람도 없다. 다른 말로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사람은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뱃속의 아기가 무슨 죄를 그렇게 졌습니까? 태어나자마자 애가 무슨 죄를 졌습니까?
아니, 의인은 한 명도 없다더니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는 이거를 잘 알아야 돼요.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왜 의인은 한 명도 없다고 말씀하시는지. 맨 첫 번째 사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졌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다음에 애를 낳으니까 죄인을 낳는 거예요. 죄인이 애를 낳으니까 죄인을 낳는 거예요. 그게 다 죄인으로 태어난 거예요. 우리가 왜 죄를 짓느냐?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예요. 우리가 나무는 열매를 보고 아는 거예요. 사과나무인지 어떻게 아느냐? 사과 열매를 맺으니까. 사과 열매가 나오니까 사과나무네. 배 열매가 나오니까 배나무네. 감 열매가 나오니까 감나무네. 우리가 열매를 보고 아는 거예요. 사람이 왜 죄를 짓느냐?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예요. 너무 간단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라마다 기준이 있고 사람마다 기준이 있는데 하나님의 기준이 뭐냐? 거짓말해도 죄다. 남을 미워해도 죄다. 부모님에게 효도하지 못한 것도 죄다. 여자를 보고 음란한 마음을 갖는 것도 죄다. 그러니까 사람 가운데는 죄를 안 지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고 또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 되는 그 사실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그런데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를 지었고 또 죄를 지어서 죄인 되었기 때문에 의인은 없고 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은 다 한 번 죽습니다. 안 죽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우리가 죽는다는 말은 육체의 생명이 끊어지는 거예요. 육체의 생명이 끊어진다고 우리 안에 있는 영혼, 늙지 않는 영혼, 영혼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혼은 영원히 사는데 이 영혼은 우리 육체가 죽고 나면 육체는 흙에 묻히는 것이고 영혼은 육체를 빠져나갑니다. 빠져나가서 원래 온 자리로 돌아가는데 원래 온 자리는 하나님에게서 돌아왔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온 거예요. 하나님에게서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데 돌아가셨다는 말은 돌아갔다 그 말이에요. 원래 원자리로 돌아갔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는데, 그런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의 그 자리 천국에 못 가는 거예요. 그 자리에 못 가고 떨어져 나가는데 그 자리를 지옥이라고 부릅니다. 지옥에는 고통이 있고 죽을래야 죽을 수도 없고 나올래야 나올 수도 없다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전부 다 지옥 가는 것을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 보내주신 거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그렇게 사랑하셨어.
독생자 예수님 주신 것은 그 이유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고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셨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딸이 애를 낳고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빠, 애를 보니까 너무 사랑스러워. 그래가지고 정말 애를 위해서 죽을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얘를 살린다고 그러면 내가 죽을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딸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죄인들을 위해서 애를 내놓으라고 그러면은 그거는 못 내놓을 것 같아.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애를 못 내놓을 것 같아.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예수님 주셨지? 정말 나는 자기 자식을 위해서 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다른 죄인들을 위해서 애를 내놓으라고 그러면 나는 그거는 못할 것 같아. 근데 어떻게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지? 하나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나는 다시 한번 알게 됐어, 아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그 얘기를 들으면서 많은 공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만드셨어요. 우리 인생을 만드셨는데 우리 인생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거예요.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는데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우리도 다 만드신 거예요. 우리가 뭘 알아야 되느냐? 물론 엄마가 나를 낳으셨지요. 엄마가 낳으셨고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낳으셨는데, 그런데 실제로 엄마가 나를 만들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어떤 엄마가 가만있어, 애가 뱃속에 있으니까 지금은 눈을 좀 자라게 해야 되겠다. 지금은 심장을 만들고 지금 허파를 만들고 가서 창자를 좀 만들어야지, 다리를 좀 길게 만들까, 발톱을 만들고 발을 만들고, 이런 엄마 없습니다. 어떤 엄마가 자기 마음대로 애를 만듭니까? 맨 처음에 아기가 태어날 때는 이 아기는 먼지보다 작아요. 정자와 난자가 만날 때는 먼지보다 작은데 그 먼지보다 작은 생명의 씨가 잉태되어진 거예요. 뱃속에 잉태되어지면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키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뱃속에서 우리를 키우시는 거예요. 애는요, 엄마의 탯줄을 통해서 양분을 먹습니다. 탯줄을 통해서 호흡을 합니다. 애기는 태어나면 그때부터는 코로 숨을 쉬는 거예요. 근데 엄마 뱃속에서는 코로 숨을 쉬는 게 아니라 탯줄로 숨을 쉬고 탯줄로 양분을 다 먹는 거예요. 어떤 엄마가 무슨 능력이 있어가지고 탯줄을 만들어야지, 탯줄아 그래가지고 만들고, 호흡이 글로 지나갈지어다 이렇게 하고 양분이 지나가라 뭐 이렇게 합니까? 그렇게 못합니다. 칼슘을 넣어야지, 비타민 A를 넣어야지. 엄마가 그렇게 못합니다. 엄마가 하는 게 아니에요. 엄마가 아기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아기는 그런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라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기를 낳는 순간에도 이 뼈가 벌어져야지 아기가 나옵니다. 어떤 엄마가 뼈를 좀 벌려야 되겠네, 뼈를 좀 벌려야지, 뼈야 벌어져라 이렇게 못합니다.
자동적으로 아기가 나올 때 호르몬이 그렇게 나와가지고 뼈가 벌어지면서 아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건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그렇게 자라게 해주시고 낳게 해주시고, 뱃속에서는 아기가 물속에 있다 그 말이에요. 물속에 있다가 애가 나와서 밖에 나와서 호흡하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지, 어떤 엄마가 물속에서도 아기를 자랄 수 있게 능력을 가지고 있는 엄마는 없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아기 나오는 것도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나야지, 가만히 있어 저녁에 남편 퇴근하고 이때 나야지, 그런 여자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냥 다 하나님이 낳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셨는데, 우리를 만드셨는데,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모든 인생들을 만드셨는데, 이 인생들이 마귀에게 속아서 죄를 진 것이 너무 안타까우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옥 가는 것이 너무너무 안타까우신 거예요. 마귀를 진멸하시면 좋은데 왜 진멸을 안 시키시느냐? 마귀를 진멸하시면 마귀를 죽이시는 순간에 마귀에게 소속되어 있는 모든 인간들은 같이 멸망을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마귀를 때려 부시지 않으시는 거예요. 마귀를 때려 부시면 간단한 거예요. 때려 부시면 끝나는데 마귀 소속은 전부 지옥 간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타까우시지만 하나님은 오래 참고 그렇게 기다리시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그렇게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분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님이 우리를 만들었다고, 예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대신 그렇게 죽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대신 죽으셨는데 그 사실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왜 그 사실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지를 잘 알아야 돼요. 맨 첫 번째 사람 아담과 하와가 왜 죄인이 되었느냐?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동산에 있는 모든 과실은 다 먹어라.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과실은 다 먹는데 선악과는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마귀가 와서 먹어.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돼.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게 되는 거야. 뭐가 선인지 뭐가 악인지를 전부 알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먹어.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거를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못 먹게 하시는 거야. 먹어. 지혜로워진다니까, 똑똑해진다니까, 먹으라니까. 아담과 하와를 그렇게 마귀가 와서 이 하와를 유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하와가 불행하게도 하나님 말씀을 믿으면 선악과를 먹으면 안 되죠. 왜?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먹으면 안 되는 것인데 마귀의 말을 믿었기 때문에 선악과를 먹게 된 거예요. 선악과를 먹은 다음에 아담에게 주니까 아담도 그거를 같이 먹게 됐어요.
그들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말씀을 믿은 것이 아니라 마귀의 말을 믿은 것. 다른 말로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은 것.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에게서 분리가 되게 됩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죽었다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죽었다는 말은 내 육체와 내 안에 있는 영혼이 분리가 되는 거예요. 이걸 죽었다고 말하는데 이것이 육체적인 죽음이에요. 육체적인 죽음. 그래서 육체적으로 죽었다는 말은 내 안에 있는 영혼과 내 육체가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죽은 것인데 그때는 육체를 땅에다 묻습니다. 그런데 영혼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 원래 온 자리로 돌아가는데 원래 온 자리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갔는데 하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갈 수가 없어서 지옥으로 빠져가는 거예요. 거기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 보내주셨는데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선악과를 먹는 날 아담과 하와는 안 죽었어요. 그들은 살아있었어요. 죽는다는 말이 뭐냐? 하나님과 분리가 되는 것을 성경은 죽음이라고 그래요. 사람이 일단 태어나면, 만들어지면 이 사람은 절대 영혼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은 늙는 게 아니고 죽는 게 아니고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죽는다고 우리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영혼이 하나님과 분리가 되는 것을 죽었다고 말하는데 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는 순간에 그들의 영혼이 하나님과 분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분리가 된 상태에서 애를 낳으니까 분리가 된 애를 낳는 거예요. 분리가 된 상태에서 애를 낳으니까 분리가 된 애를 낳는데 이걸 다른 말로 죄인이 애를 낳으니까 죄인을 낳는 거예요.
지금까지 주님의 영광교회 미디어 선교국에서 보내드린 주일 설교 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님의 영광교회 예배 장소와 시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일 예배와 금요 예배는 글로리 비전 센터에서, 수요 예배는 호프 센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 장소는 1801 사우스 그랜드 애비뉴, 워싱턴과 그랜드가 만나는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는 1부에서 5부까지 있으며 1부 예배는 오전 8시, 2부 예배는 오전 10시 20분, 3부 예배는 오후 12시 40분, 4부 예배는 오후 2시 30분에 20대와 30대 청년 예배로 각각 예배를 드리고 5부 예배는 오후 6시 30분에 라티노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 시간은 오후 7시 30분이며 새벽 예배는 1부와 2부로 나뉘어서 오전 5시 30분, 오전 6시 30분으로 각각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교회 전화번호는 213-749-4500번입니다. 그리고 저희 웹사이트 주소는 www.gcjc.org입니다. 주일 설교 방송을 다시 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www.gcjc.org로 들어오셔서 주일 설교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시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